올겨울 어디서 누가 부르든 달려간다. 경기도의 한 시골 마을. 이른 아침부터 약속이나 한 듯 동네 아주머니들 하나둘씩 모여드는데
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
버스요?
네.
드디어 추위와 싸우며 목 빠지게 기다린 정체불명의 버스 등장. 따라 들어가 보니 버스 안에 펼쳐진 또 다른 신세계. 아니, 여기가 버스야 옷가게야?
모피 이동 버스예요. 지방에 계시거나 그러신 분들한테 직접 오시기 힘든 분들한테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예요.
올겨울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모피버스. 150여 벌의 모피 코트가 준비돼 있다.
저희가 올 여름부터 신청을 받았고요. 이제 12월부터 저희가 순차적으로 돌 예정이에요.
오매불망 찬바람 불기만을 이 얼마나 기다려왔던가. 밍크 코트부터 알파카 조끼 등 값비싼 모피 제품들을 시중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. 12월 여심 공략에 성공한 버스 안에선 여기저기서 패션쇼 펼쳐지고.
예, 엄청 멋있어.
막내딸이 신청해가지고 다리가 아프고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 와서 너무 좋죠.
아이 시골에 집 앞까지 이렇게 차를 가지고 대절을 오니까 우리가 입어보고 이러니까 굉장히 좋네. 만족하죠. 아, 뭐 얼마나 예뻐 내가 지금요.
모피버스의 파격적인 서비스. 매일 5명에겐 한 벌을 구입하면 한 벌 더 주는 1+1 행사까지.
백화점 가면 보통 138만 원 줘야지.
근데 여기서 얼마에 몇 개를 주는 거예요?
50만 원에 두 개 준대잖아요.
게다가 전문가의 모피 상담 서비스도 인기다.
15, 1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요즘 스타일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되네요.
새 옷 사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을 위해 오래된 모피를 가져오면 새 것처럼 리폼도 가능하다고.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밀려드는 주문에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정도. 한물간 코트도 최신 유행 스타일로 바꿔준다는데.
소매가 컸고 그다음에 어깨가 굉장히 큰 밍크 옷들이 많이 장롱 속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소매를 띄고 그다음에 카라를 좀 간단히 만들어서 조끼 쪽으로 많이들 지금 고객님들이 지금 원하십니다.
둔해 보이던 롱코트가 세련된 조끼와 목도리로 변신. 버스에서 주문한 옷은 매장에서 새 제품으로 포장해 보내주는데 근데 상자가 좀 특이한데요?
모피를 온도 습도 조절해주는 거라서 이게 모피가 나중에 썩지 않게, 곰팡이가 썩지 않게 이렇게 도와주는 보관함이에요.
값비싼 모피, 보관이 생명. 온도 10도 내외, 습도는 50% 정도로 유지해야 오랫동안 입을 수 있단다. 더 늦기 전 골든타임 잡기 위해 전국이 들썩인다나.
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50개 정도 나가고요. 근데 지금 성수기라서 거의 잘 나갈 때는 100개씩 정도 나가고 있어요.
모피 주문하신 분 버스 출발합니다. 오라이.